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의로우십니다. 다니엘 9장 14절 말씀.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다가 지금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신 것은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라는 것과 예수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의롭다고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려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6절 말씀. 주님 안에 진실이 담겨 있기에 우리는 주님께 마음을 엽니다. 주님 안에 정의가 서려 있기에 우리는 주님을 기뻐합니다. 주님은 주님다우시며 주님의 이름은 아름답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프리드리히 칼 바르트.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